어떤 유명한 선생님에게 레슨을 받고 훈련을 받아서 이 노래를 기술적으로 마음으로 소화하는 게 아니고요. 병실에서 통증을 이겨내기 위해서 CD를 틀어놔고 수십 번, 수만 번 반복해서 불렀던 결과물이니까요. 감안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랬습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목소리는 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나 이제 제가 듣기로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단 한 번도요.
네.
왜냐하면 그걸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투병 중에 병원에서 독학으로 깨우친 곡이 30곡이 넘는다고 들었는데
예.
아,
혹시 사실인지.
아, 예, 그렇습니다.
대단하시다.
틀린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제가 나름대로
어떻게 독학을 하신 겁니까? 예.
예.
듣고 따라 부르고 하다 보니까는 자연적으로 이제 입에 붙고 또 이제 이태리어 이렇게 가곡들을 보면은 또 비슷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뜻도 잘 모르고 그냥 따라 부르는 수준, 예, 그 정도입니다.
예. 들리는 대로. 예. 계속해서 반복 연습을 하면서.
예, 예. 한 곡당 한 10,000번 정도 이렇게 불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그래서 우리 뿜 씨가 준비를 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병원에서 서혜준 씨가 독학으로 배운 곡들인데요. 서희태 교수님이 한번 좀 명곡들 좀, 예.
네. 뭐 La danza, 춤, tormento, 고통. 근데 그 밑에 있는 곡들이 어렵네요. E lucevan le stelle, 토스카에 나오는 아리아고요. 그다음에 오묘한 조화도 토스카에 나오는 아리아이고, Di quella P라는 베르디 오페라 일 트로바토레에 나오는 엄청나게 어려운 아리아고요.
독학하기 힘들 정도의,
그럼요. 저건 Nessun dorma.
예.
저 오페라 아리아들이 참 많네요. 특히나
그러면
어려운.
네.
지자님, 그럼 어떤 곡을 한번 듣고 싶습니까?
자,
진짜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 거죠.
예, 검증하는 거예요.
Nessun dorma.
예.
그런데 이 곡은 너무너무 어려운 곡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성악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처음에 공부를 시작을 해서 이 곡을 부를 때까지는 약 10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네, 그런 곡들이 굉장히 어려운 곡이에요.
10년 정도요.
근데 우리
그러면 그 곡을 지금 이 자리에서 다 해줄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Nessun dorma, nessun dorma. Tu pure, o principessa, nella tua fredda stanza, per dire stelle che tremano d'amore, E di speranza. Ma il mio mistero è chiuso in me, il nome mio nessun saprà, no, no, sulla tua bocca la dirò quando la luce splenderà. Te notte tramontate stelle, tramontate stelle, all'alba vincerò, vincerò. Per te.